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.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? 건투를 빌게요.
와, 아, 마음이 너무 아프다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마음이 너무 아픕니다.
이대로 계속 가시죠.
참고로 저 맨 오른쪽에 있는 배는 제 화면에도 안 뜹니다. 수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아주 재밌는 상황이죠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근데 쟤는 퇴출이 되는 게 퇴출이 돼도 싸. 아, 쟤 너무 편향적이야. 12시 편향적이고 나는 안 터지더라고. 뭐네?
이대로 계속 가시죠.
이번 달 안 넘기겠어. 이번 달 안 넘기고 패치하겠다. 저 정도면. 오야. 오야. 세상에. 야, 이걸 4댐을. 야. 역시 요호우거.
소질이 있으시군요.
무슨 일이지? 이거 쓰잘데기 없는 거 하나만 나와라. 뭐 이거 1렙짜리 그 흑점쟁이 나와도 상관없어. 약간 버리기 애매한 거 나오지 마.
이대로 계속 가시죠.
Up 안 했네? 이 정도면 up 안 한 거야. 그치? 그럼 뭐다? 쥐압밥이다. 쥐압밥시다. 그리고 이겼다. 야, 요호고 너무 멋있다. 야, 알라뷰 소머치인데? 저 정도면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행운의 여신은 내
와, 이거 진짜 행운의 여신 내 편인가봐.
와. 근데 봐야 돼. 우선은 이번 판 이기고 다음 판이 지냐 안 지냐에 따라서 5발이 되거나 6발이 됩니다. 기계 악마 정령밴 6발에도 상관없어요. 굉장히 세요. 2대 손해. 자, 30. 야, 이거는 잠깐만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야, 이거 미라다. 야, 이거는 참을 수 없지. 이거는 뭐 우선 말씀드리자면은 어차피 얘도 대깨기 때문에 4 찍을 거야. 4 찍고 같이 6발하고 저는 짜를가 하면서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야, 업을 안 했어? 아, 얘는 가메스로 간다는 얘기인가? 아닌데? 좌밥인데? 어떻게 그걸 치? 근데 그거 치면 했다. 야, 이건 너무 아프다. 근데 더 웃긴 거는 얘가 업을 안 했어. 나 미라 업 안 하는 거 진짜 너무 오랜만인데?
돌아오셨군요. 방금 좀 어떤가요?
보물을 내놓아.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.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.
이제 님들은 이제 뒤진 줄 아쇼. 님들은 이제 죽었다 셈 치쇼. 내가 피는 이 짝으로 돼도 차를가 황금이면 너네들 다 조질 수 있어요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아, 그치? 이거 두 번 주지? 와, 이건 또 미쳤네. 안 죽으면 돼. 아, 당연히 비기지. 야, 이거는 누가 봐도 비기는 건데? 야, 60%가. 자, 아감마감님 나와주세요.
힘든 싸움이었나요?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어쩔 수 없지.
내 방패는 아르거스. 얼어붙은 바람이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.
한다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어마무시하죠? 어마무시하죠? 야, 어떻게 쟤는 한 대도, 야, 얘는 한 대를 안 때리냐? 아, 참 되게 무한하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아니야, 잠깐만. 어차피 얘네 둘 뺄 거고, 가시멧돼지 있고, 그럼 내 뭐가 없는데. 가시멧돼지 있고, 해적, 멀록, 용이랑 야수.
아감마가님, 절 인도하소서.
요거는 비워둡시다.
이대로 계속 가시죠.
가. 야, 여기 달달하다. 아, 3뎀 손해. 아, 2뎀이지, 쟤는. 이거 아감마감 어디서 좀 구해오면 될 것 같은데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그렇지. 자, 그 다음에 독. 이거를 조금 쓰자.
과거의 이름표는 묻어둬라.
차 한잔 하겠어? 분위기 좋은데?
내 아이들아, 너희에게 내 피를 하사하모.
가. 가. 그래도 못 이겨. 아, 불구경하는 거야. 아, 얘네들 이런 거 갖고 있었구나. 그런 거야, 그냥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어러러. 잠깐만요. 나 좀 생각 좀 하게. 용이 6개면은. 야, 나 잘못 없어요. 나 잘못 없어요. 네 잘못이에요. 네 잘못이에요. 내 잘못 없어요. 내가 뽑았니? 네가 뽑았지?
어야, 너도 죽었니? 넌 뭐야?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아, 가시멧돼지구나. 전함 하나 나오지.
아감마가니여, 절 인도하소서.
끝났죠? 이거는 툭치기조차도 의미가 없어. 어머나 세상에, 선생님 사랑합니다. 오, 야, 이게 34%다. 오케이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죠. 리노 그냥 Charlga 황금 찍으면 이긴다.